아직도 급하게 돈 필요하면 무조건 대출부터 알아보시나요? 요즘 그렇게 하는 사람 진짜 없습니다. 왜냐면 훨씬 더 쉽고 빠른 방법이 있거든요. 바로 상품권 현금화라는 건데요. 제가 실제로 해보고 정말 편해서 깜짝 놀랐던 방법이라 여러분께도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대출 받으려면 어떤가요? 일단 서류 준비에 심사, 신용 등급 확인에 복잡한 절차가 너무 많아요. 거기다 무직이거나 연체가 있으면 승인받기도 진짜 어렵죠. 시간이 급한 사람에겐 대출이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어요. 반면 상품권 현금화는 정말 단순해요. 저는 핸드폰 소액결제 한도로 상품권을 샀고 상담사랑 통화해서 상품권을 바로 팔아서 현금화했어요. 이 과정이 진짜로 오 분밖에 안 걸렸어요. 믿기지 않아서 통장을 두 번이나 확인했는데 입금이 딱 찍혀 있더라고요. 게다가 상품권 현금화는 신용조회가 없어서 신용점수에도 전혀 영향을 주지 않아요. 무직이든 연체가 있든 전혀 문제되지 않고 승인 사례가 정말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긴급 자금이 필요한 젊은 분들이나 직장인들이 요즘 이 방법을 선호하는 거죠. 요즘 시대의 정보는 곧 돈이에요. 내가 몰라서 복잡하게 대출받고 신용점수 깎아먹지 말고 이 영상 본 김에 확실히 알아가세요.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 고정 댓글에 공식 상담 링크 넣어뒀으니 무료로 내 조건부터 체크해보세요.